안녕하세요. 방구석 일류세무서 김교준입니다. 보험료 세액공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소득공제가 되는 거, 그다음에 세액공제가 되는 거 구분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. 어떻게 구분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. 특별소득공제 보험료는 건강보험, 고용보험, 노인 장기요양보험 중 본인 부담 보험료는 한도 없이 전액 공제가 가능하지만 특별세액공제는 한도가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. 여러 해에 해당되는 보험료를 일시불로 납부를 하셨다면 실제 납부한 그 해에 공제가 가능한 거고, 미납분 보험료에 대해서는 공제가 불가능합니다. 그리고 보장성 보험료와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료는 각각 지출한 보험료의 십이 퍼센트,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연 백만 원 한도로 공제가 가능하고요. 기본 공제를 받지 않은 부양가족을 위해 지출한 보험료는 세액공제 되지 않습니다. 해당 요건을 꼼꼼하게 따져보셔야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계속 될게요. 굿바이.